아우, 천천히 가는데도 이상한 소리가 계속 나네. 천천히. 지금 앞바퀴에서 계속 이상한 소리가 나죠? 그 이유가 뭐냐면, 자, 여기 보시면은 앞바퀴 로터가 완전히 아작이 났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계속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게 자전거 타고 배달하던 도중에 앞바퀴에서 계속 조금씩 이상한 소리가 나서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빠각 소리가 또 나면서 브레이크가 안 잡히길래 무슨 일인가 해서 봤더니 이렇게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로터 급하게 주문해서 바로 이제 장착하러 지금 가고 있는데, 제가 어디를 가고 있느냐, 제가 이거 교체하는 장비가 없어서 또 배달의 신님이 저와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그 배달의 신님을 만나서 <laughs> 앞바퀴 로터 교체를 또 해보도록 할게요. 이것이 뭐냐, 배달의 신님의 타이어 시체들입니다. 야, 너무 가혹하신 거 아닙니까? <laughs> 타이어한테 <laughs> 타이어 불쌍해. 상태가 어떻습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laughs> 브레이크가 잡혀요?
야, 진짜 안 잡혀요.
안 잡히죠.
요것만 잡으니까 이거 어차피 바퀴는 굴러가고 바퀴는 굴러가고 이거는
예, 바퀴는 굴러가고. 아, 그러네. 브레이크가 얘만 잡고.
예, 이건 돌아가니까 그러니까 소리가 나, 끼끼끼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아, 위험하네, 진짜.
천천히 복귀했어요. <laughs> 조심하십시오, 여러분들. 이제 겨울철에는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정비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바퀴는 스로틀이 없기 때문에 그냥 바퀴만 분리하면 되는 거죠.
네, 스로틀이 없는 게 아니라 모터가 없죠.
아, 모터가 없기 때문에.
네, 모터가 없기 때문에 어떠한 전기적인 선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순수한 자전거와 동일한 상태인 거라서 바퀴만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뒷바퀴보다는 간편하군요.
매우, 매우.
매우 <laughs>
<laughs> 어떻게 이럴 수가.
어이가 없네. 아주 예쁘게 그냥 똑 다 부러졌네. 와, 이런 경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 처음 보는.
<laughs> 아, 나 이렇게 위험한 상황인 줄 몰랐네. 와, 다 부러졌네, 이게.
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부러질 수가 있지?
이게 모양이, 와, 완전 이렇게 별처럼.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겨울철에. 사고 큰일 납니다, 이러다가.
아, 근데 로터도 많이 닳았네요. 지금 여기 끄트머리랑 지금 이게 약간 손톱에 걸리죠.
아, 앞쪽도 다, 아.
예, 예, 걸리죠. 여기 끝에 이쪽 가생이 부분들. 여기는 조금 두꺼운데,
아, 이 바깥쪽이 안 달아서 몰랐구나.
예, 예, 그쵸. 이렇게 보면은 두꺼워요.
네, 그렇게 보면은, 근데 이 안쪽이 달고, 아,
예, 두꺼운데 안쪽이 보면 안쪽은 종이가 돼가고 있어. 그러니까 얇아지니까 부러졌네. 결국은 브레이크 패드가 이 안쪽까지 같이 잡나 보네요. 여기 보면은 좀 그렇죠?
아, 그렇구나.
네, 여기만 이쪽만 잡아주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안쪽까지 잡아줘서 같이 마모가 생겼나 봐요. 로터 이제 점검하는 방법이 생겼죠.
네. <laughs> 네, 맞아요.
여기만 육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손톱을 한번 긁어보시고.
아, 진짜 브레이크 패드랑 로터는 계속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한번 이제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네. 와, 미쳤다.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인데 이 뭐라 그러죠 이게?
나사 볼트
이 볼트 나사도 풀려 있어가지고 와, 이렇게 흔들리고 있었는데 몰랐네요.
지금 풀려 있어요. 네. 지금 보시면은 카메라에 잠길지 모르겠지만 요 간격 보이나요?
이것도. 네.
요 간격?
네. 간격 떠 있네.
네, 이게 지금 제가 푸른 게 아니잖아요.
네.
이게 이만큼 풀려 있었어요.
와.
여기 두 개는 이만큼 풀려 있었고 다른 데는 힘을 안 줘도 이렇게 풀려요.
네.
그냥 힘을 안 줘도 이렇게 딱 풀립니다. <laughs> 뭔가 문제가 계속 발생되려고 했던.
오씨, 소름 끼쳐. 아, 이게, 아, 이런 것도 점검을 다 했었어야 했는데 무섭네.
너무 돈만 버신 거 아닌가요?
<laughs> 어우씨, 천만 다행이네.
진짜 다행이다. 안 그랬으면 이제
와, 와, 바퀴가 날라갈 뻔했네.
내리막길을 만약에 이 상태로 내려왔으면은
예. 와, 좀 제가 살살 안 타는 사람이면, <laughs> 아씨, 무서워.
이제 장착해볼게요.
예, 예. 진짜 금방, 금세 교체를 하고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장착 중.
앞바퀴가 훨씬 수월하긴 하네요, 진짜.
안 그 뒷바퀴는 아직도 뜯고 있을 수도
<laughs> 맞아요. 체인이 들고 막 이러고 있을 수도 있어.
그렇죠.
<laughs> 근데 그 시간에 이미 다 교체하고, 예, 장착 중입니다.
다 하고 지금 이제 장착 중.
전문 장비 나왔습니다. 깔깔이. <laughs> 이걸로 조여주는데 카타르시스를 느끼죠.
일부러 좀 소리나게.
<laughs> 깔깔깔.
네, 이렇게 하면 되는데.
<laughs> 이제 벌써 장착을 다 했고, 이제
후레쉬.
아까부터 킬걸. <laughs> 아, 바보같이. 아, 이게 지금 이제 장착을 다 했고, 그리고 캘리퍼 안에 이제 브레이크 패드가 좀 닳았기 때문에 그거 조금 피스톤 좀 밀어주고, 그리고 다시 이제 캘리퍼까지 다 장착을 완료한 상태가 됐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은 배달의 신님이 하셨죠.
이렇게 보면 두께 차이가 없어요.
네, 카메라는 잘, 예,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보면 실제로 눈으로 봐야지.
이렇게 보면 진짜 반 차이 나죠, 지금.
예, 예, 예.
엄청나게 닳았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때 뒷바퀴 갈 때, 얘도 같이 갈았던 게,
예, 그때 갈았어요. 예. 맞아요. 뒷바퀴 갈 때 같이 갈걸.
어차피 같은 키로 쓰고,
맞아요. 아, 이게 하나 문제 생기면 다른 쪽도 분명히 닳았을 거라는.
그렇게 교훈을 얻었죠.
<laughs> 10년 감수했다.
네, 잘 잡힙니다. 앞바퀴 브레이크로만 제동을 하는데 잘 잡히네요. 오케이. 우! 아, 드디어 이제 오늘부터 자전거를 타고 배달을 할 수 있겠네요. 이것 때문에 한 이틀 동안 도보 배달만 했는데 다행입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와, 진짜 골로 갈 뻔했네.